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우리가 뭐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은 무조건 백팔십오만 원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여기 내 썸네일에도 압류통장 백팔십오만 원 찾는 법 이렇게 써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백팔십오만 원 이상 찾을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그럼 어떤 경우에 찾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팩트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압류금지 채권 범위 변경 신청. 어떤 경우에 그러면 백팔십오만 원 이상도 찾을 수 있냐? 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어디 갔냐? 화면이. 화면 캡처 어디 갔어? 화면 캡처. 자, 화면 캡처를 봐야 되겠죠. 신청서 양식에 가면 일단 법을 봐야 돼, 법. 우리가 민사집행법 이백사십육 조에 가면 압류 못한다 그랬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약에 봉급이지, 사오라 그래봐, 사오. 우리 월급이 지금 뭐 삼백칠십만 원 이하는 백팔십오만 원까지가 압류금지지만, 만약에 월급이 이백, 오백만 원이다. 실수령이 오백. 오백이면 그 반이 이백오십만 원이 압류금지이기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만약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우리가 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천삼백만 원이 압류금지 아니야. 그러면 사천삼백만 원을 통장에서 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백팔십오만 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법률에 있어서 지금 압류금지 채권이 민사집행법에 이렇게 여덟 개가 있지만 그 외에 특별법에도 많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것들 압류금지가 얼마까지 돼 있는지 그렇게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요 채권의 내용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바로 통장 그냥에 백팔십오만 원만 생각해서 그런데 이 압류금지 채권 그 법률마다 압류가 금지되는 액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백팔십오만 원 이상이라면 그 이상을 다 찾을 수 있는 거죠.